네, 안녕하십니까? 함께 같이 기도드립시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저희는 우리가 함께 모였습니다. 오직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말씀만 나오게 도와주시옵시고, 우리 성령께서 우리 귀를 열어 주시옵시고, 우리 눈을 열어 주시옵시고, 우리 마음을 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좋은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받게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성령님께서 내 음성을 통해 말씀해 주시옵시고, 모든 생각과 모든 것을 성령께서 주관해 주시옵소서. 영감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직 우리가 죄진 거 다 용서해 주시옵시고 보혈로 덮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또 사해 줍니다. 전부 모두 사해 줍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죄도 깨끗이 씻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의 성령으로 우리가 힘을 입어 악한 마귀 귀신들을 다 예수 그리스도로 쫓게 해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네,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악한 마귀와 귀신들 싸웁시다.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명하니 약하고 더러운 귀신들아, 내가 널 결박하니 저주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명하니 떠나갈지어다. 우리에게 떠나갈지어다. 우리에게 떠나갈지어다. 할렐루야. 가라가라가라 쓴다라사라. 주님께 모든 영광 드립니다. 할렐루야. 가라가라 쓴다라사라. 보혈로 덮어주시옵소서. 우리를 보혈로 깨끗하게 덮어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가라가라 쓴다라. 감사합니다. 네. 네, 제가 얘기해 드릴 건요. 주님과 함께하면 불가능이 없다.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는 거를 얘기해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틀 전만 해도 이걸 영어로 이렇게 말해놓고 영어 비디오를 만들어 놓고 갑자기 제 자신이 굉장히 힘들어지고 제 자신이 갑자기 용기가 싹 없어지고 제가 좀 이상해졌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왜 이러지? 내가 이런 얘기 해놓고 왜 내가 이럴까? 그래가지고 오늘 기도를 이렇게 하는데 2시간 넘기기 전에도 정말 정말 아무런 힘이 없고 용기가 없었습니다. 이상하게. 그래가지고 마귀가 공격하는 것 같은데 이게 내가 왜 이러지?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2시간을 딱 이제 계속 정말 힘들게 방언기도를 열심히 하다가 2시간을 넘기고 다른 사람이 그만하자 그랬는데 제가 2시간을 넘기고 그냥 계속 하자 그리고 성령께 인도하시는 것 같아서 2시간 넘기고 했더니 그때서부터 이제 불이 느껴지더라고요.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무슨 고민이 있으십니까? 정말 방언기도 2시간만 정말 부르짖고 2시간만 넘겨보세요. 그때부터 이제 성령으로 가득 채워집니다. 그래서 1시간을 그 후에도 1시간을 더 했는데요. 그러고 나니까 완전히 싹 다 무슨 나쁜 생각이고 뭐 용기 없는 생각이고 뭐고 싹 다 날라갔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네, 이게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주님께 정말 집중하면서 기도를 집중하면서 정말 큰 소리로 부르짖고 기도할 때는 하나님께서 놀라운 것을 보여주시고 놀라운 비밀들을 보여주십니다. 네, 하나님과 함께하면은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고 무슨 문제가 있더라도 주님께만 정말 기도를 정말 죽여가면서 정말 몇 시간씩이라고 붙잡고 기도하시면요, 네, 못할 게 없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한번 볼까요? 성경 누가복음 1장 37절에 봅시다. 네. 영어로는 For with God nothing shall be impossible 써 있는데요. 한국말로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느니라 하니라. 그렇게 썼는데 이게 잘못 썼습니다. For with God은 하나님과 함께하면 불가능한 게 없느니라 그랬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그냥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느니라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과 함께하면 불가능이, 당연히 하나님께 불가능이 없는 건 당연한 거고요. 하나님과 함께하면 당신도 불가능한 게 없습니다. 네. 오직 불가능한 건 하나님 뜻대로 기도하지 않았을 때 그거는 안 된다고요. 근데 하나님 뜻대로 기도하는 것들에서 불가능한 게 없다고요. 네. 그러니까 하나님 뜻과 따라가면서 내가 할 일을 할 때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도와달라고 기도하면은 하나님과 함께하면 불가능이 없으니까 정말 용기를 갖고 생각을 바꾸셔야 됩니다. 우리가 생각을 바꾸셔야 돼요. 네. 36절에 보면 네 사촌 엘리사벳도 늙은 나이에 아들을 수태하였고, 그리고 마리아가 그 정말 처녀인 그 몸에서도 뭐라고 했습니다. 성령께서 35절에 성령께서 네게 임하시고 가장 높으신 이의 권능이 너를 덮으시리니 그런즉 또한 네게서 태어날 그 거룩한 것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리리라. 네. 처녀인데도 잉태할 수 있다고요. 하나님과 함께하면 오직 성령이 오시면은 뭐든지 못할 게 없다고요. 근데 왜 오늘날 우리가 못한다고 생각합니까? 마귀에게 속았어요. 마귀에게 속았다고요. 분명히 불가능한 일 없다고 이렇게 써있는데 마귀한테 속아가지고 아니야, 저거는 그냥 그때뿐이고 하나님 네가 잘 되는 것을 원하지 않아. 이런 식으로 자꾸 잘못된 생각을 듣기 때문에 그런 것에 귀 기울이다 보니까 우리가 정말 우리 하나님의 권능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이 할 수 있다는 불가능이 없다는 그 능력을 잊어버리는 겁니다. 불가능을 이겨낼 수 있다는 그 능력을 잊어버린 거예요. 네. 이게 다 마귀의 속임수예요. 마귀의 속임수. 네.
여태까지 이틀 동안 정말 왜 이렇게 힘이 없고 왜 이렇게 자신감이 없어졌는지, 제가 왜 이렇게 됐지? 내가 막 정말 무엇을 해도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막 들더라고요. 이게 마귀 공격이었어요. 마귀 공격. 기도를 세게 하고 나고 마귀를 쫓아내고 나니까 네, 다시 용기가 생기고 다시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항상 잊어버려야 될 건, 정말 잊어버려야 되지 않을 거는 기도를 해야 되는데요. 우리가 기도를 정말 모자르게 하니까, 기도를 정말 집중해서 하지 않고 딴 생각하면서 딴짓하면서 하니까 우리가 정말 힘이 없는 겁니다. 네, 오직 공격할 때는 정말 주님께 포커스를 맞춰서 주님께 포커스 맞춰 기도를 열심히 하시면은 네, 못 이길 일이 없습니다. 네, 제가 저번에 손 들고 기도라고 그랬는데요. 네, 정말 손 들고 정말 주님께 막 무릎 꿇고 정말 주님께 갖다 빌고 빌면서 우리가 정말 우상 숭배한 거, 딴 생각하면서 우상 숭배한 거 용서를 빌면서 기도하시면은 네, 뭐든지 잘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또 빌립보서 4장 13절에 이렇게 했잖아요. 네. 나를 강하게 하시는 그리스도를 통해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네, 모든 것이라고 했어요. 지금 힘든 일이 있습니까? 못할 것 같은 일이 있습니까? 주님과 함께 하시면 주님께서 나를 강하게 하셔서 그리스도 예수님을 통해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지금 바울이 고백했습니다. 왜 모든 것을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느냐? 주님과 함께하지 않으니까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마귀는 당신이 할 수 있다는 생각을 뺏어버려요. 뺏어버려요. 그걸 뺏기면 안 됩니다. 네, 뺏기면 안 돼요. 네. 우리가 정말 어항의 작은 물고기가 아니고 정말 바닷가의 큰 상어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네. 그런데 상어가 이제 잡혀가지고 사람들이 잡혀가지고 이제 저기 수족관에다 갖다 놓잖아요. 수족관에다 이제 갖다 놨는데 수족관에서 사람들이 트레이닝을 시킵니다. 어떻게 트레이닝을 시키냐? 네? 상어를 갖다가 큰 어항에 넣었는데 그 중간에는 유리를 이렇게 갖다 놔요. 그래서 상어가 이게 유리인지도 모르고 자가 유리 모르고 이쪽에 있는데 이쪽에 있어요. 상어는 여기다 넣고 그 반대편에다가 그냥 물고기를 그냥 놨습니다. 그러면 상어가 이게 막 배고프게 놔두고 상어가 막 배고파서 이제 이 물고기들을 막 잡아먹으려고 하는데 자꾸 뭐가 벽에 부딪혀요. 벽에 부딪히는데 이게 마귀가 우리가 똑같이 생각을 막게 해버리고 참 벽에 부딪히게 해요. 그래서 해봐도 기도를 해봐도 안 되네. 귀신을 쫓아봐도 안 쫓아지네. 병을 치려보려고 손을 얹었는데 병이 안 나. 그럼 몇 번씩 해보다 보니까 아, 나는 은사가 없나 보다 하고 포기하게 된다. 포기한 순간에 그 사람들이 그 유리를 치워버리죠. 그 유리를 이렇게 딱 치워버리면은 나중에 그 어항에서 아, 상어가 이렇게 딱 먹으려 생각하면은 아, 저 물고기는 내가 아무리 해도 막 벽에 부딪혀서 안 되더라. 아, 더 이상 그렇게 하지 않고 이제 사람들이 그 트레이너들이 이제 주는 밥만 그 먹이만 먹습니다. 네, 그 물고기들은 그냥 안 잡아먹고요. 그래서 이게 우리가 똑같아요. 마귀가 너는 할 수 없어. 너는 능력이 없어. 넌 귀신 쫓아낼 수 없어. 너는 능력 없어. 이거 다 능력이 다 끝났다. 옛날에 다 끝난 거야. 예수님 일 때만 있었던 거고 사도행전 있을 때만 있었던 거 그건 없어졌어. 라고 거짓말로 우리의 능력을 다 뺏어버렸어요. 근데 성령 받은 자는 다 능력이 있어요. 성령을 받아야 되는데 성령을 못 받게 막고 생각을 막아버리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을 초월하지 않고 넘어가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런 하나님을 우리 생각 안에 박스에 성령 박스 안에 넣어버리고 성령님이 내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내 생각을 지배하지 못하게 내가 생각으로 막아버려요. 미리. 안 됩니다. 성령으로 정말 충만해져서 성령이 내 생각을 지배하고 내 몸을 지배할 수 있도록 놔둬야 됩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실 때 정말 우리에게 임하시는데 영에만 임하세요. 영에만. 영에만 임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성령님께 정말 내 마음을 내드려야 되고 내 몸을 내드려야 돼요. 그럴 때 진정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그런 건 근데 우리가 자꾸 우리 생각으로 마귀한테 받은 생각으로 이 정말 마귀한테 트레이닝 당한 이 생각 때문에 나는 할 수 없어. 난 능력이 없나 봐. 나는 못하나 봐. 자꾸 이런 생각에 자꾸 휩쓸려서 아니면 거만한 교만한 생각에 나는 신이야. 나는 뭐야. 나는 잠깐 나는 사도야. 나는 뭐 목사야. 나는 뭐 전도사야. 나는 사명감이 있는 자. 자꾸 자꾸 교만에 이렇게 잡혀가지고 자꾸 성령님을 자꾸 못 나가게 이렇게 막아버립니다. 네. 그래서 절대 그러면 안 돼요. 오직 주님께 모든 걸 맡기시고, 네, 나는 그냥 기도로 나가세요. 기도로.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누구를 위해서 기도를 해줬어요. 귀신이 안 나가. 누구를 위해서 기도했어요. 병이 안 낫네. 분명히 손 얹으면 나으리라가 마가복음 16장 10절에 믿는 자에게는 이런 능력이 따르니니 내가 방언을 하고 귀신을 쫓고 손 얹은 아픈 자에게 손 얹어 그들이 나으리라 그랬는데 손을 얹으면 안 나요? 기도를 했는데 안 나요? 그럼 뭘 해야 될까요? 다시 그냥 계속 더 기도를 그냥 계속 기도를 더 하시고 금식을 하라고 했으면 금식을 더 하시고 그냥 계속 손을 얹으세요. 안 났어요. 다른 사람 또 손 내세요. 안 났어요. 지금 안 났나? 능력이 없나 봐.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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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다 보면은 우리가 이거 운동을 하듯이 처음에는 100kg 못 들잖아요. 100kg 못 들으니까 그냥 우선 5kg, 10kg, 20kg, 30kg 계속 자신의 능력을 늘려야 됩니다. 계속해서 써가면서 계속해서 쓰면서 기도하고 쓰면서 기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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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서 쓰고 기도하고 나서 쓰고 기도하고 나서 쓰면서 계속 내 근육을, 이 영적인 이 근육을 키워나갈 때는 나중에 아마 100명, 200명 기도해주고 나면 정말 다른 사람 다 낫지 않을까요? 네? 다른 사람 막 다 낫기 시작하지 않을까요? 실제로 이게 이렇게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귀신을 쫓아서 안 나가요. 근데 귀신은 드러나네. 그럼 계속해서 계속 그래. 한번 계속 계속해서 그럼 믿음이 쌓이고 경험이 경험이 쌓이는데 이거를 중간에 하다가 안 되나 하면서 포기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 능력과 이 경험을 체험하지 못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안 나요? 계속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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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요? 다른 사람 계속해요. 계속해요. 막 10명 안 돼? 20명, 30명 하다 보면은 이제 하나님께서 능력이 이제 이게 다 켜집니다. 이게 아, 이거 쓰기를 원하네. 능력을 주시고 능력이 켜집니다. 우리가 기도를 할 때, 우리가 붙잡고 기도를 할 때 능력이 임해서 능력이 켜지기 시작합니다. 네. 잠깐 우리가 제일 조심해야 될 거는 이 능력을 쓸 때 꼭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서 하기를 원합니다. 꼭 기도를 하세요. 하나님, 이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은 기도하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이면은 낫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은 제가 이거를 행하지 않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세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연습하기를 원하세요. 가서 믿음을 가서 키워라. 막 가서 우물 안에서 낚시하지 말고 바닷가로 나가라. 바닷가로 나가서 배 타고 나가서 그물을 던지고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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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확을 올려라. 왜 우물 안에서만 정말 물고기도 없는 데서 뭘 하고 있는 거니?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바깥으로 나가게끔 그걸 정말 연습을 하고 계속 근육을 키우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가 못할 게 없어요. 못할 게 없어요. 못한다는 생각만이 우리를 막는 거지. 정말 하나님 안에서는 불가능한 일이 없느니라. 네. 제가 예전에 제가 컴퓨터 프로그램을 이렇게 했는데, 컴퓨터 프로그램 제가 정말 컴퓨터 그때 지식이 많이 없어가지고 컴퓨터 프로그램 이게 절대 막 안 풀리는 거예요. 숙제를 해야 되는데 이게 해킹을 해야 되는데 해커처럼 해킹을 해야 되는데 절대 안 풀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막 기도를 했어요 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하면서 다시 그냥 계속했어요. 막 시간이 이제 숙제로 내야 한 30분 남았는데 30분 남았는데 아직 문제 하나도 못 푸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나님 주여 도와주세요 하면서 막 그냥 갖다 그냥 정신없이 그냥 매달려서 막 프로그램을 막 어떻게 막 뚫어보려고 이렇게 계속 컴퓨터에 매달렸습니다. 근데 첫 문제가 딱 뚫렸어요. 근데 이제 30분, 20 몇 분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가지고 아니, 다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어. 그래서 계속 또 했어. 계속 또 했어. 근데 두 번째 문제 다 풀리고 세 번째 문제 다 풀려가지고 숙제를 다 끝났어요. 아, 할렐루야. 내가 정말 그때 내가 포기라고, 그냥 학교나 가지 뭐, 그냥 클래스나 들어가지 뭐 이렇게 했으면은 절대 숙제 못 끝냈었습니다. 근데 주님과 함께 제가 주님의 능력을 믿고 정말 도와주세요, 도와주면서 하면서 계속 했더니 주님께서 정말 끝까지 내가 포기하지 않고 했더니 저를 도와주셨습니다. 우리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믿음이란 건 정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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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면 그냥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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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께 매달리는 그런 믿음이 필요합니다. 네, 사마리아인 여자 봤잖아요. 사마리아인 여자가 자기 딸이 귀신이 들려가지고 예수님께 왔는데 예수님께서 그냥 듣는 채도 안 하시고 그냥 계속 지나갔어요. 그래서 나를 도와주세요 그냥 막 부르짖는데 제자들이 와가지고 제자들이 야, 너 조용해, 시끄럽게 굴지 말고 저리 나가 이렇게 쫓아왔는데 계속 하니까 예수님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아, 저 여자가 정말 시끄럽게 따라오잖아요. 좀 어떻게 좀 해주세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때서 이제 대답을 하기 시작해요. 네, 마태복음 15장 23절에 그분께서 그녀에게 한 말씀도 응답하지 아니하시니라. 그분의 제자들이 와서 그분께 간청하여 그냥 우리를 따라오며 소리를 지르니 그녀를 보내소서 하거늘 그분께서 응답하여서 나는 이스라엘의 집에 잃어버린 양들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지지 아니하노라 하시니라. 그때 그녀가 와서 그분께 경배하며 이르 주여 나를 도우소서 하나 그분께서 응답해서 자녀들의 빵을 집어 개들에게 던지는 것은 마땅치 아니하니라. 계속 지금 no라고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하고 제자들이 그렇게 저 여자가 우리가 시끄럽게 군다고 예수님께 찾아오고 좀 어떻게 떠나보게 해라고 좀 했는데 네? 이 여자는 포기를 하지 않았어요. 포기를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녀에게 이르되 주여 참으로 옳소이다. 개들도 자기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빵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 예수님께서 그에게 응답하여 이르시되 오 여자야, 네 믿음이 크도다. 네가 원하는 대로 그 일이 네게 이루어질지어다 하신즉 바로 그 시각부터 그녀의 딸이 온전하게 되니라. 그러니까 이게 안 되는 일이었는데 이 사마리안 여자가 정말 끝까지 끝까지 개라고 취급받던 하나님께서 그녀의 그 간청을 그냥 무시해도 계속해서 나갔더니 하나님께서 응답을 해주셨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포기하면은 자살행위예요. 포기하지 마세요. 주님을 끝까지 아무리 무시해도 아무리 아무리 씹어도 아무리 욕을 해도 욕을 듣든지 뭐든 남의 욕을 못 듣든지 크게 부르짖으세요. 크게 주여 주여 그래요 그래요 맞아요 저 개 같은 자 맞아요 하면서 인정하면서 겸손히 계속 계속 믿음을 정말 끊이지 않고 계속 도전하시다 보면은 네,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십니다. 기도해 주세요. 안 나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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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해 주세요. 계속 나갈 때까지, 야 내가 나갈 때까지 그냥 기도한다 하면서 계속 안 났어요? 또 다른 또 기회를 잊어버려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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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해 주세요. 다시 다시 나가서 다시 돌아가서 다시 재도전하세요. 재도전 재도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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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기회를 주셔서 당신에게 응답을 하실 겁니다. 아멘. 처음에 기도를 해도 응답이 안 와요? 계속하세요. 노력하세요. 노력하세요. 이 여자는 정말 포기하지 않고 노력했더니 이게 이루어졌습니다. 네, 하나님도 스스로 노력하는 자를 돕는다고 그냥 세상 말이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노력 않고 어떻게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까? 제가 그대로 됐나요? 아니에요. 저도 노력을 하고 노력을 하고 그렇게 한 겁니다. 네, 노력 외에는 네, 하나님 능력이 나가지 않겠잖아요. 그렇죠? 계속 포기하지 않고 계속 하다 보면은 계속 하다 손 얹고 계속 기도해 주다 보면은 능력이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근육이 세지게 돼 있다고요. 그러니까 응답을 처음부터 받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하나님을 한 달, 두 달 걸리고 찾다 보면은 찾아지는 게 하나님이에요. 네, 모든 것을 버리고 나에게 나오라 그랬잖아요. 모든 것을 버리고. 그쵸? 네. 제가 우리 기도 그룹에서 어떻게 예언을 하게 됐는데 예언 중에서 나오는 말이 너희가 빛인데 빛나지 않는구나. 숨겨졌구나. 그리고 어둠 속에 숨겨뒀다고. 네, 우리가 빛인데 정말 하나님의 이 빛을 발해서 사람들을 구원하고 하나님께 나오게 도와줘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있습니다.
무서워서 두려워서 마귀가 자꾸 엉터리 생각을 집어넣어가지고 숨어 있다고요. 하도 옛날에 나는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실패했어 하면서 내가 두려워가지고 두려움에 떨어가지고 그러고 있다고요. 기도하세요. 그럼 기도하세요. 기도를 더 하세요. 기도를 더 하시다 보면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주시는 그 능력이 나타나게 돼 있어요. 너무 게을러서 기도를 안 한다고요, 사람들이. 너무 게을러서 빨리 포기해버린다고요. 너무 피곤하다고 너무 너무 정말 하나님만 찾지 않고 세상 것만 찾다 보니까 너무 피곤해서 하나님 찾지 않는다고요. 열심히 하지 않는다고요. 이러니 응답을 못 하시는 겁니다. 응답을 이거는 정말 못 해주고 싶어도 못 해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네? 즉 하나님의 방법을 보여주셨는데 그대로 안 하니까. 예수님께서도 밤새 기도를 했어요. 밤새 기도를 했어요. 포기 않고 밤새 기도하니까 능력이 떠나가지 않고 계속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구든 뭐 예수님하고 뭐 더 이뻐지게 봐주신 게 아니고 예수님도 우리 인간처럼 똑같은 환경에서 와가지고 다 이겨낸 겁니다. 포기하지 않고 이겨냈더니 다 이게 그래서 십자가에도 못 박히시고 그 죽음을 다 이겨낸 거예요. 그 아픔을, 고통을, 그 죄 모든 죄를 다 이겨냈어요. 이 세상 모든 악한 것들을 다 이겨냈다고요. 기도로 했잖아요. 기도로. 포기하지 않고 기도를 했잖아요. 우리도 이걸 다 배워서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할렐루야. 아멘. 네. 저도 지금 시간 늦었는데 피곤한데도 계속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포기하지 않고, 네. 성령께서 주신 그 말씀 그대로, 네. 우리가 정말 용기 잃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원하시기 때문에 하는 거 아닙니까? 네. 기도드립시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정말 용기 주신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정말 힘내서 정말 포기하지 않고 정말 열심히 끝까지 기도하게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하나님의 기적을 맛보고 하나님의 능력을 펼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마음을 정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정말 오늘부터라도 정말 손을 얹고 기도해주기 시작하고 아픈 자를 손 얹고 기도해주기 시작하고 귀신을 쫓고 방언을 더 기도 열심히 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게 살기를 원하는 자마다 하나님께서 능력을 부어주시고 믿음을 부어주시옵소서. 마귀 귀신들이 다 소리지르면 떠나가게 도와주시옵시고 오직 병 걸린 모든 자들이 다 낫게 도와주시옵시고 죽은 자들이 일으키고 정말 벙어리도 말하게 도와주시옵시고 귀머리도 귀도 열게 해주시옵시고 정말 앉은뱅이 일으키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힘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강력하면 성령으로 강력하게 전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믿음 잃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께 모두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네, 축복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할렐루야.